22년 10월 6일 네, 6시 5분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이이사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는 하락 추세를 넘었다고 이제 확실히 보여지고요. 이거 무빙 보면서 이제 어떻게 대응할지 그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대응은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USDT를 제가 가지고 있잖아요. USDT를 가지고 있고 요거를 BTC로 바꿀 겁니다. 네, 비트코인 산다는 거죠. 자, 비트코인을 산 다음에 BTC USD pair로 여기 지금은 아닌데 1배 롱을 들어갈 겁니다. 1배 롱. 1배 롱. 롱을 들어간 후에 여기서부터 떨어질 때마다 추가 매수를 할 거거든요. 계속. 계속이요. 네, 엄청 소량을 추가 매수로 계속 할 겁니다. 자, 이 전략을 취할 거고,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지금 1배를 샀잖아요. 1배. 1배. 1배를 올라갈 때마다 계속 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럼 어느 순간 되면 다 팔릴 거 아니에요. 조금씩 계속 팔다 보면. 자, 다 팔리게 되면 또 제가 적당한 위치 봐가지고 또 약간 어느 라인에서 또 1배를 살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떨어지면 계속 추매. 막 소량을 산다는 거예요. 뭐 엄청 많이 산다는 얘기 아닙니다. 계속 추매, 올라가면 계속 팔고. 네. 이거를 반복할 거고요. 이러다 보면 어느 순간 놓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비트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뭐 이렇게 쏴가지고 다 팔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은 이제 1배씩 조금씩 팔다 보면 다 팔릴 거 아니에요. 그럼 다 팔리게 됐을 때는 손가락 빨고 있는 거거든요. 손가락. 자, 이때는 제가 지금 현물이 있잖아요. 현물. 네, 요거를 그냥 들고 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한 어느 타점이 오게 되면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할 거 아니에요. 움직임이. 그래서 어느 타점을 제가 이제 이 무빙을 보고 타점을 잡을 건데, 어느 타점에 오게 되면 이 USDT로 바꿀 겁니다.
네, 요 전략을 사용해서 롱으로 비트코인 개수를 계속 늘리고, 그 다음에 어느 적당한 라인에 사고, 또 비트코인 개수 늘리고 사고, 네, 이거를 반복하면서 목표 TP를 나중에 잡게 되면 이제 거기까지 BTC를 끌고 가는 전략으로, 네, 그렇게 할 생각이고요. 자, 이 전략의 리스크는 떨어졌을 때죠. 떨어졌을 때인데 이제 무제한 추매를 하게 되면 청산이 얼마예요? 1배 롱을 잡았을 때 1배 롱 청산이 얼마죠? 50%가 빠지면 청산이에요. 자, 그럼 이제 2만 불이라고 치고 비트코인이 1만 불이 되면 이론상 청산이죠. 1만이 되면 거기 청산이고, 그 다음에 제가 밑으로 내려올수록 추매를 하기 때문에, 그죠? 추매를 하기 때문에 청산가가 점점 올라갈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 12,000불? 한 이 정도까지는 계속 추매를 할 생각이고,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터져서 제가 손절이 나갔어요. 손절이 나가게 되면 이거는 지금 피해가 엄청 누적되는데, 요만큼 어찌 이제 비트코인 개수도 잃고 이만큼의 비트코인 가치가 떨어집니다. 1배 USD이기 때문에, 네, 가치가 떨어지게 되고요. 반대로 이 전략은 올라가게 됐을 때 계속 1배로 먹는 그게 비트코인으로 받아요. BTC로 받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어느 순간 USDT로 교환할 때 그때는 그냥 요 퍼센티를 먹는 게 아니라 마인드 47%예요. 그럼 47% 먹는 게 아니라 막 60%, 70% 아마 이렇게 수익이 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요 전략의 위험성을 알지만 저는 롱이라고 지금 생각하기 때문에 롱을 타는 거고, 이게 이제 어디까지 빠질 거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맞고 떨어졌으면 한 번 더 내렸다가 여기서 롱을 탔을 텐데, 그럼 여기서 탈 때 뭐 5배나 10배 이런 레버리지를 타겠죠? 타고 이제 손절을 이렇게 잡을 텐데, 지금 이렇게 뚫고 난 상황에서는 이제 바로 가는 방법이 있고 왔다가 수렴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죠? 그런 방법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가면 1배 잡고 그냥 thank you 치는 거고요. 수렴해도 thank you예요. 왜냐면 올라갈 때마다 팔고 다시 떨어지면 사고 하면서 이제 수렴 구간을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먹는 거거든요. 그리고 쏠 때 이제 물량을 또 털어내고 이런 거기 때문에 어떤 상방으로만 방향이 맞으면 어떤 무빙이든 상관없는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전략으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 만약에 제가 진행을 하다가 특이사항이나 어떤 국제적 이슈가 안 좋거나 뭐 장대 음봉이 터져가지고 손절을 쳐야 될 수도 있어요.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러면 맥시멈 해도 한 5% 10%니까 어차피 크게 뭐 시드가 많이 갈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번 요 전략으로 한번 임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찍고 또 다른 점이나 뭐 새로운 상황 나오면 다시 녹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